우리 사회는요, 선을 쫙 긋고 담을 쌓는 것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사실 선을 긋고 구분하고 담을 쌓아도 기독교인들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경계의 선을 지우시고 담을 허무셨기 때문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셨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왜 너무나도 은혜롭고 충격적으로 그렇지만 깊은 은혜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는 정말 철저한 선과 벽돌로 막혀 있었습니다. 무시 정도가 아니고 경멸했습니다. 이 분위기가 느껴지는 유대인 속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잘 아시는 것도 있을 거예요. 하나는 좀 낯설고, 하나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이방인을 창조하신 이유는 지옥의 땔감을 위해서다. 우리가 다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 아무리 좋은 뱀일지라도 박멸하여야 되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이방인들도 멸망받아야 한다.
와, 무섭다.
너무 무서운데 이게 그들의 정말 마음을 표현하는 속담이었습니다. 슬프게도 이방인에 대한 차별과 소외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장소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십사 절에 막힌 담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막힌 담. 이 표현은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담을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이, 이 사람들이 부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라도 성전에 출입할 수 없게 만든 겁니다. 음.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 유대인과 이방인들 뜰 사이에, 그 뜰 사이에 일 점 오 미터 높이의 돌로 정교하게 벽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 점 오 미터면요, 벽이 아주 높아서 성전을 못 보는 것도 아니고 아주 낮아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음.
보이는데 못 들어오는 거예요.
아.
당시 벽에 쓰인 경고문이 발견됐는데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은 이곳에 들어올 수 없다. 들어가다가 죽임을 당해도 본인, 너의 책임이다. 음. 이게 발견됐어요. 음. 짧은 경고문이지만 성전 안에 얼마나 큰 차별과 소외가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런 벽돌이, 이런 선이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주는지 잘 아실 겁니다. 지금은 놀랍지도 않은 사건인데 제가 미국에 처음에 이렇게 한 십여 년 전에 들어왔을 때 집회를 갔는데 이쪽 지역하고 저쪽 지역하고 철로, 철망으로 이렇게 막혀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놀랍지도 않아요. 이걸 이미 다 당연하게 받아들이거든요. 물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A 지역은 이 사람들이 좀 가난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좀 어려운 분들이 사는 아파트 지역이에요. 여기는 굉장히 메이커가 있는 아파트죠. 그래서 아이들이 섞이면 안 되잖아요. 딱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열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지금은 그런 것들이 너무 더 많아졌어요. 이제는 놀라지도 않게 된 거죠. 세상이 아니고 한국교회는 어떤가요? 성긋기, 담쌓기는 없나요? 얼마나 많이 배웠느냐, 얼마나 가졌느냐, 너는 어떤 출신이냐, 그런 걸로 보이지 않는 선을, 예수께서 지으신 선을 긋고 담을 쌓고 있지는 않는지 묻게 됩니다. 이런 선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누려야 될 모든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것을, 이 선이 딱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거 무너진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역사 속에서 그렇게 무너졌을 뿐만 아니고 영적인 의미에서도 완전히 그 선을 지우셨습니다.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피스, 평화이신지라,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단단하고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담과 그 벽들을 부드러운 육체로, 그의 몸으로, 그의 손으로, 온 몸으로 허무셨습니다. 그러면서 살이 터지고 피가 흘렀습니다. 그 십자가가 그 벽을 완전히 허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 죽음과 그 삶을 보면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인들은 열등하다고 예수님 당시에 생각했습니다. 고아들은 철인 정치에서, 장애인들은 철인 장치에서 이 사람들은 사라져야 된다고 플라톤까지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는 열등한 자라고 생각했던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벽을 허무셨던 그 복음의 비밀을 깨달은 초대교회는 문제도 많고 어려움도 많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종들이, 가난한 자들이 형제라 자매라 불림받았고, 그랬을 때 복음이 세상을 뚫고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줬습니다. 로마인들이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버렸던 장애를 가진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철인 정치에 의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지 말아야 된다고 버렸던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이 키웠다. 우리는 그들이 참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다. 여러분, 담은 안전하고 선은 우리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한 번에 하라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너의 신앙이 깊어지고 있다면 너도 선을 지우고 담을 허물고 그에게 다가가라고. 여러분, 예수님의 이 음성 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선이 지워지고 벽이 허물어지는 역사 우리의 삶 속에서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편으로는 이런 궁금증도 생겨요. 아직 우리 지구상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 민족, 족속이 있잖아요.
음.
아직도 막 드론 띄우면은 막 쇠창살 막 날리면서 어, 정말 몰라가지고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런 우리 그런 사람들에게도 이방인의 역사가 펼쳐질 수 있을까요, 권호 목사님?
네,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경을 쫙 그 크게 보면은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서 아담을 지으시고 그 개인과 언약을 맺으면서 동시에 우리 인류의 대표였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인류가 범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시점부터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는 거였거든요. 그때 선택받은 방식이 특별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점점 키워나가는 방식인데 그때 부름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음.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점점점 하게 되고 열두 지파가 서게 되잖아요. 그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그 역할 열두 지파 이스라엘이 돼서 강하게 이 자신감 그리고 또 그것이 교만함이 되고 나중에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하느냐, 그러지 않고 예수님을 통해서 열두 제자를 세우잖아요.
음.
그러니까 새로운 이스라엘이 생긴 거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지역 혈통의 이스라엘이었는데 지금은 지역과 혈통을 넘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모든 새로운 이스라엘의 New Israel이라고 하는데, 그 용어보다는 아까 말씀한 것처럼 교, 그리스도의 피로 성도 아니면 하나님 나라 백성 이런 새로운 용어를 썼지만 사실은 이렇게 어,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통해서 천하 만국이 복을 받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역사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갈 것이다 라고 믿어요. 이런 것을 저는 학문적으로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믿고, 믿으면서 무엇을 하느냐, 저는 그걸 믿어요. 근데 언제 어떻게에 대해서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하지 않아요. 그냥 나 같은 사람도 구원했으니까, 어?
음.
김관선 목사님 같은 분도 구원받았으니까, 우리 같은 분 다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최선만 다하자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멸망은 질병이나 어, 전쟁으로 단순하게 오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멸망은 복음이 끝까지 들어갔을 때, 음.
음.
끝까지 들어갔을 때 그 반응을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음.
아멘.
아멘.